새 문서 만들게요. 전경색을 일단 초기화한 다음에 전경색 초기화, 그리고 빨간색으로 설정을 하겠습니다. 자, 모양에서 사용자 정의 모양 도구 선택하시고요. 옵션 바에서 모양을 선택을 해주세요. 자, 칠색은 방금 선택한 빨강색, 선색은 없애줄 거예요. 안 쓸 거야. 자, 모양 옆에 확장 버튼 이용해서 모두 보기 선택하시고요. 확인을 눌러주세요. 그 다음에 중간쯤 보면은 육각형이 있습니다. 팔각형으로 합시다. 그 밑에, 밑에, 밑에 쪽 보면은 팔각형 있어요. 기호 일이라고 되어 있는 거. 기호 일 선택을 하시고요. Shift를 누른 상태로 이렇게 싹 드래그 해볼게요. 적당한 크기 그냥 삼백 정도로 잡을게요. 툴바에서, 툴바에서 직접 선택 도구를 선택해 주시고요. 직접 선택 도구에서 여기 반 부분 있죠? 반. 반 정도를 이렇게 드래그해서 직접 선택을 해줍니다. 그러니까 bounding box에 네 개는 비활성화, 네 개는 검게 활성화가 돼요. 자, 그 다음에 얘를 늘려줄 건데 Shift를 누른 상태로 밑으로 이렇게 내려 끌게 되면은 십 픽셀씩 늘어나요. Shift를 눌러보면은 십 픽셀씩 늘어납니다. 적당한 길이로 늘려주세요.
자, 늘린 다음에 레이어 스타일로 들어갈게요. 경사와 엠보스 선택하시고요. 스타일 내부 경사 그대로 둡니다. 기법을 이제 아까는 매끄럽게를 계속 썼었는데 매끄럽게 해서 거칠게 깎기 있어요. 거칠게 깎기 선택해 주시고요. 깊이를 올려주세요. 팔백에서 구백 퍼센트 정도로 올릴게요. 그 다음에 크기도 쭉 올리겠습니다. 대충 한 삼십 정도로 할게요. 자, 음영 처리로 내려가서 전체 조명 사용을 해제를 하고 각도 조절 좀 바꿔볼게요. 조명의 각도를 바꾸면 광원의 각도가 바뀌기 때문에 그림자의 영역이 달라집니다. 그리고 광택 윤곽선이 있죠? 광택의 윤곽선을 눌러서 두 번째 보시면은 원뿔형이 있어요. 자, 선택해 줍니다. 그럼 가운데가 밝아지죠? 자, 아래쪽 밝은 영역 모드에 불투명도를 조금 내려줄게요. 육십 정도, 오십오? 오십오에서 육십 정도로 낮춰주시고요. 그림자 모드의 불투명도도 동일하게 낮춰줍니다. 역시 오십오에서 육십 정도로 낮춰주시면 돼요. 그러면 살짝 입체감이 느껴지죠. 만약에 이 간격이, 간격이 너무 좁다 그러면은 크기를 좀 늘려주면 되겠지. 그죠? 크기 조정해주면 돼요. 그러면 더더욱 깊이 깎인 그런 모양이 됩니다. 다음 내부 그림자 선택하시고요. 내부 그림자에 구조 불투명도를 낮춰주세요.
자, 한 오십 퍼센트 줄게요. 아래쪽 거리도 키워줍니다. 삼십 정도 늘려줄게요. 크기 역시 키워줘요. 크기를 키우면 키울수록 그림자가 점점 점점 부드러워질 거예요. 사십오에서 오십 정도로 맞춰줄게요. 그러면 안쪽에 그림자가 형성이 되었을 거고요. 아래쪽으로 내려가서 내부 광선 선택할게요. 내부 광선에서 불투명도 역시 낮춰줍니다. 사십에서 오십 사이로 낮춰주세요. 그리고 컬러는 흰색으로 가겠습니다. 자, 요소의 크기를 올려줄게요. 삼십오 정도로 설정을 했어요. 그럼 안쪽에 은은하게 이제 빛나는 그러한 듯한 느낌이 들어요. 왼쪽 스타일에서 패턴 오버레이 선택하시고요. 패턴의 종류를 가져올게요. 확장 버튼 눌러서 텍스처 칠이라고 하는 거 있어요. 텍스처 칠이. 자, 대체하고 오른쪽 끄트머리 보면은 회반죽 일 있죠? 찾았어요. 회반죽 일로 선택을 해줍니다. 그리고 나서 혼합 모드를 선형 번으로 바꿔줄게요. 선형 번. 자, 했더니 안쪽에 적용이 될 거예요. 역시 불투명도를 낮춰줘요. 패턴의 불투명도를 삼십오에서 사십 정도로 설정을 해서 안에 은은하게 보이도록. 다음 비율이 있는데, 자, 이 비율 같은 경우에는 크게 하거나 아니면은 작게 해서 안쪽에 있는 패턴의 크기를 조절할 수가 있죠. 필요하다면 이 부분도 적절하게 조절해 주셔도 돼요. 조금 이제 크게 해주거나 아니면 작게 해주거나. 저는 한 구십 정도로 잡아줄게요.
마지막으로 그림자 효과 선택하시고요. 그림자의 불투명도를 삼십에서 사십 정도로 낮춰주세요. 그리고 거리를 조금 늘리겠습니다. 십 픽셀 정도, 크기도 십 픽셀 정도, 십오 픽셀로 가자. 확인을 눌러보시면 루비가 만들어졌어요. 안에 패턴 모양을 뭐 다른 걸로 넣어보셔도 되고요. 그 다음에 빨간색 아니고 뭐 예를 들어 가지고 다른 색으로 바꾸면 뭐 사파이어라든가 또는 뭐 오팔이라든가 이런 것들로 다 바꿀 수 있겠죠. 그죠? 흰색으로 하면 뭐 다이아몬드가 될 것이고, 자, 얼마든지 변형이 가능합니다.